안녕하세요. 이번 세계교육문화원 WECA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미디어 활동가 시니에이터 교육을 받게 되어 제가 하는 활동이 무엇인지 소개하고자 합니다. 저는 도서관 도우미로 활동하고 있는 민경애입니다. 도서관 도우미는 송파 시니어 클럽에서 지역사회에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하는 노인 역량 활용 사업 가운데 하나입니다. 제가 배치된 곳은 송파교회 내에 있는 하품 작은 도서관입니다. 이곳은 1층에 일반 도서가 주로 배치되어 있고 지하층에는 아동도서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층에는 주로 성인들이, 지하층은 아동 및 청소년들이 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관장님을 도와 이용객 안내 및 도서대출, 반납 등의 업무와 그 외에도 새 책을 등록하거나 훼손된 책을 파기하는 일 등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저의 역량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어서 나름의 보람을 느낄 뿐 아니라 경제적으로나 육체적, 정서적으로 많은 유익을 얻을 수 있어 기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